안녕하세요. 삼성선물 리서치센터에서 금리와 채권선물 분석을 담당하는 허태호 연구원입니다. 이번 달 그 전망은 명확해진 경로와 수면 아래 인플레 우려라는 주제를 잡았는데요. 여기서 이제 명확해진 경로라고 하는 것은 미국의 이제 그 금리 경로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이제 수면 아래 인플레 우려라고 하는 것은 최근에 이제 인플레 우려에 대한 어, 우려가 이제 그 내용들이 조금 이제 수면 아래로 가라앉아 있는데, 최근에 이제 미국 경제의 정상화 그리고 어, 주요한 원자재 가격의 상승이라고 하는 이제 두 가지 측면이 어, 여전히 그 수면 아래에 임-, 어, 우려를 어, 잠재어 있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월 미국 금리는 일 분기와 달리 월간 기준으로 하락 흐름을 보였습니다. 어, 미국 금리 하락은 향후 그 연준의 정책 불확실성이 감소했기 때문으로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과 삼월을 이제 되돌아보면 미국의 그 백신 접종이 구체적으로 이제 늘어나고, 그리고 이제 그 집단 면역에 대한 어떤 그 예상 시점이 점점 이제 구체화가 되면서, 어, 이 경제 정상화에 따른 인플레이션 우려가 상당히 높아졌던 시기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그 연준의 정책 정상화 속도가 빨라질 수 있다는 우려를 시장에 제시를 했는데요. 어, 씨엠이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삼 개월 에스오에프알 선물에 반영된 그 향후 그 에스오에프알 금리 추이를 보면, 어, 지난 이월하고 삼월에는 굉장히 급격하게 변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정책 경로에 대해서 변화가 많았던 이런 시기였는데요. 최근에 사월 들어서는 이러한 흐름이 지금 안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정책 경로에 대한 불확실성이 감소하고 있는 점이 최근에 미국 금리 하락을 이끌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불확실성을 낮춘 가장 중요한 요인은 뭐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코로나, 아, 그 중에 이제 백신 보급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사월 말 기준으로 미국의 백신 접종률이 사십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육십 퍼센트 정도를 넘어서면서 경제 정상화에 대한, 어, 기대가 지금 구체화되고 있고, 실제로 이제 경제 정상화가, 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러한 점을 감안해 보면, 어, 미국은 상반기 내, 그리고 이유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 내에 경제 정상화가 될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극복은 이제 경제 정상화 기대도 높이지만, 어, 코로나 이슈 때문에 어떤 정책의 불확실성이 있던 것이 해소가 되면서 정책의 경로를 구체화하는 것을 이제 가능하게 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인플레이션 우려를 좀 살펴볼 수 있는데요. 어, 왼쪽 차트를 보시면 채권 시장에서 명목 채권과 물가채를 이용해서 기대 물가를 산출을 할 수 있습니다. 전체 십 년 구간의 기대 물가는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요. 이를 이제 오 년 이내 구간과 그리고 이제 오 년 이후의 구간으로 나누어 보면 전체 이제 뭐 물가 자체, 기대 물가 자체는 우상향하고 있지만 좀 더 이제 단, 좀 더 이제 그 단기적인 오 년 기대 물가가 상승을 하고 오 년 후 오 년 기대 물가는 그보다는 조금 낮은 수준에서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점이 그 연준이 최근에 주장하고 연준이 이제 시장을 달래고 있는 것처럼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일 수 있다라고 하는데 무게가 점차 실리고 있고요. 이러한 그 내용은, 어, 시장에서 이 집계하는 지표 외에도 그 설문조사를 통해서 보여지는 수치에서도 동일한 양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미시건대 소비자 심리 그 지수를, 시-, 소비자 신뢰 지수를 이제 그 조사하는 항목에서 보면 일 년 후 기대 인플레이션은 굉장히 높아지는데 오 년 후 기대 인플레이션은 그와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고요. 즉 연준이 그 강조하는 대로 현재 물가 상승이 장기적인 흐름이라기보다는 일시적인 상승이다 라는 시각을 시장이 점차 수용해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불확실성 감소를 감안해서 향후 연준의 정책 경로를 예상해 볼 수 있는데요. 과거에 금융위기 이후에, 어, 연준의 기준금리가 이제 인상이 되고, 물론 그 전에 이제 정책, 통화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정상화 경로를 이제 나아가는 이러한 과정을 한번 복귀해 보면, 당시에 그 연준이 금리를 인상할 수 있었던 여건, 금리를 인상하는 데 도달했던 그 시기를 보면, 어, 십 년 실질금리 기준으로 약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칠오 퍼센트 정도에 도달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때에 그 이러한 기준점을 가지고 그 현재 연준과 시장이 예상하는, 어, 금리 경로를 한번 좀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월 에프오엠씨에서 제시됐던, 어, 연준의 점도표, 에프오엠씨의 그 점도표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까지 기준금리가 동결될 것으로, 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기준으로 이천이십삼 년 말 실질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에 도달하고 연준이 예상하는, 어, 개인 소비 지출 물가, 피씨이 물가, 어, 지표가 올해 상고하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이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이 점 일 퍼센트를 기준으로 해서 그 앞서 실질금리와 함께 조합을 해보면 미국의 십 년 금리의 경로가 올해 한 일 점 팔오 퍼센트를 상단을 보이고 점차 완만한 상승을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굉장히 그 단순한 가정을 기준으로 해서 작성된 것이기 때문에 뭐 이천이십일 년 종료 후에 미국의 명목금리가 이렇게 하락하지는 실제로는 그렇게 되는 흐름은 아니겠죠. 하지만 향후에 미국 금리의 어떤 경로를 예상해 보는 데 있어서, 어, 유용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앞서 보신 거는 연준이 지금까지 이제 제시했던 경로를 기준으로 해서 그 경로를 예상했던 것이고요. 현재 그 시장이 반영하는 경로를 기준으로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어, 앞서 보신 것처럼 그 삼 개월 에스오에프알 선물이 반영하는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 시점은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경우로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삼 년 뭐 일 분기 말 경에 그 실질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에 도달한다라고, 어, 경로를 한번 예상을 해보면, 어, 올해 미국의 십 년 금리 상단은 약 일 점 구칠 퍼센트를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시장은 지금 이러한 전망 하에 움직이고 있다고 판단하고요. 저희는 올해 유월이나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점도표의 변화 가능성이 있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그 정책 변화 시점이 현재 시장에서 예상하고 있는 것처럼, 어, 이천이십삼 년 일 회가량의, 어, 기준금리 인상이라면 현재 시장이 이를 어느 정도 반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수 있고, 어, 이에 따라서 그 연준이 예상하는 경로 그리고 시장 금리 상승 이런 것은, 어, 기존에 예상했던 대로 굉장히 완만한 형태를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러한 그 금리 경로에 앞서도 제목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잔존하는 이제 우려는 물가의 상승이 일시적일 것이라는 이러한 전제가 유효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리고 연준이 물가의 흐름이 올해 상고하저, 그러니까 상반기에 조금 오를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하향된다라고 하는 경로가 유지돼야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어, 국제 원자재 가격의 대표적인 구리와 옥수수 가격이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미국의 수입 물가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국의 생산자 물가지수 역시 기저효과를 더해서 원자재 가격의 상승으로 인해서 최근 가파른 상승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F, 유월 에프오엠씨 전까지, 어, 이제 오월 초에 나올 미국의 고용지표, 또 유월 초에 나올 미국의 고용지표, 이러한 그 경제 정상화를 위한 고용시장의 개선, 그리고 원자재 가격의 상승, 이러한 것이 더해지게 되면 시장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는 여전히 잔존하고 있는 위험이라고 볼 수 있고요. 혹시나 이것이, 어, 상고하저가 아니라 하반기에도 현재 수준보다 인플레이션 우려를 높일 수 있는 이러한 경로를 만약에 보이게 된다면, 어, 시장과 연준이 상정하는 경로 간에 긴장이 발생할 수 있고, 이러한 긴장은 미국 금리를 상승시킬 수 있는, 어, 요인이기 때문에, 어, 오월, 유월, 어, 유월 에프오엠씨 전까지 이런 원자재 가격과 고용시장에 대한 흐름은 지속 주목해 봐야 할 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한국 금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경제 정상화 기대가 높아지는 것은 국내 경제에 분명히 긍정적인 요인입니다. 최근 일 분기 한국의 지디피가 전분기 대비 일 점 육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이러한 것은 국내, 올해 국내 경제 여건을 굉장히 그 낙관하게 하는, 어, 요인입니다. 어, 이월 금통위에서 한국의 성장률을 당시에, 어, 삼 퍼센트, 어, 올해 성장률을 삼 퍼센트, 내년을 이 점 오 퍼센트로 제시했는데요. 당시 추경 효과를 반영하지 않았다고 밝혔는데, 어, 최근 그 사월 금통위에서 이주열 총재가 올해 성장이 삼 퍼센트대 중반은 무난할 것이라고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수준을 반영해보면 한국의 성장이 이천십구 년 연율로 이 퍼센트를 기록을 했었는데요. 마, 만약 올해 그 일부 기관이 한국의 성장률을 사 퍼센트대로 제시하는 기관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올해 성장률이 그 한은이 제시하는 뭐 올해 삼 점 오 퍼센트보다 추가적으로 개선이 된다면 내년 말 정도면, 어, 그 코로나 여파를 감안해도 기존의 성장 경로를 회복할 수 있고, 이러한 그 경기 개선이 더 가속화되면, 어, 이러한 그 성장 경로 회복의 시점은 더 빨라질 수 있습니다. 최근에 그 오이시디에서 그 발표한 자료를 보면, 어, 왼쪽에 있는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미국의 부양책 일 점 구조 달러의 소득 보전 부양책의 효과를 각 나라에 미치는 영향을 한번 이제 그 연구한 자료가 있습니다. 보시면 당연히 이제 미국의 성장률은 개선되는 효과가 있고요. 이러한 그 성장률 개선 효과가, 어, 미국뿐 아니라 주변국, 캐나다나 멕시코 같은 주, 주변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그리고 미국에 수출을 하는 나라에도, 어, 이러한 그 효과가 파급되는 것으로 나타난 바 있습니다. 이러한 그 파급 효과는 당연히 한국 수출에도 긍정적인데요. 최근에 한국의 수출입은행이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한국의 수출 전망이 지난 일 분기에 비해서 올해 이 분기에는, 어, 향후 개선될 것이라고 그 응답한 업체의 수가 크게 늘었습니다. 이러한 것에 그 작년 이 분기의 어떤 기저 효과 이런 것을 감안하고 그 최근에 그 수출 개선의 주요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에서 수출 상대국의 경기 개선을 증가 원인으로 지목을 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어, 미국을 포함해서 주요국의 경제 정상화 기대는 한국의 수출 전망을 굉장히 밝게 볼 수 있는 요인이고요. 이런 것은 하반기에, 어, 우리나라 경제에 대해서도 굉장히 낙관적인, 어, 시각을 유지할 수 있는, 어, 내용입니다. 어, 사월 중순에 있었던 한은의 그 금통위에서 이주열 총재가 금융 안정 유의에 대해서 강조하면서, 어, 금통위 이벤트 자체가 굉장히 매파적으로 해석된 적이 있는데요. 어, 사월 금통위 의사록은 오월 사일 장 마감 후에 공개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논의가 있었는지 지켜봐야 하는데요. 지, 어, 지난 이월 금통위 의사록을 보면, 아, 두 분의 위원들이, 어, 물론 당시만 하더라도 코로나라고 하는 어떤 경제의 불확실성 이슈 때문에 완화 스탠스를 유지해야 된다는 것은 뭐 다들 동의하는 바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융 불균형 누적 가능성에 대해서 경계가 필요하다, 금융 안정에 대해서 강조하는 이러한 그 언급을 한 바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 사월 금통위에서 이주열 총재가 굉장히 그 우-, 국내 경제에 대해서 낙관적 시선을 보냈고 또 금융 안정에 대해서도 강조한 것을 보면, 어, 사월 금통위에서 금융 안정에 대한 그 위원들의 의견이, 어, 이월보다 조금 더 강화됐다라고 짐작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오월 말에 이제 금통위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오월 중에 그 국내 백신 보급에 대해서 좀 더 이제 구체적, 구체화가 된다면 경제 불확실성에 대한 무게가 줄어들고 점차 그 금융 안정에 대한, 어, 무게 중심이 높아질 수가 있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에 이제 어떤 가계부채 문제라던가 또 대외적으로는, 어, 일부 주요국에서 통화정책 정상화 그리고 기준금리 인상에 대한, 어, 신호를 보내고 있는 만큼, 어, 한은도 현재 시장의 컨센서스가 이제 내년에 기준금리 인상이라고 하는 것이 좀 더 이제 무게를 많이 싣고 있는데요. 어, 저희는 이보다는 조금 더 빠른 시점에, 어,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어, 오월 뭐 금통위, 뭐 유월 에프오엠씨 이러한 그 남은 그 기간 동안 주요국 그 통화정책의 정상화 속도가 이제 기존 예상보다 조금 빨라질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가 준비한 오월 전망 자료고요. 혹시 내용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관련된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